이거 뭐 증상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?
그 처음에는 소리가 안 나서 처음에 이제 전원 킬 때 무슨 이제 파란색 화면이 뜨더니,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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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블루 스크린 화면 뜨시는 거예요?
예, 그래서 이제 뭐 포맷을 할 건지 초기화를 할 건지 그렇게 뜨다가 이제는 아예 켜지지 않아요.
네. 네. 아, 이제 아직 켜지진 않아요?
예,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
화면이 안 나오죠?
예, 화면이 안 떠요.
화면 나오시는데?
예. 그러면 저쪽 테레비 연결선이 문제인 거죠?
아, 잠시만요. 아, 블루 스크린이 바로 뜨네요. 고객 이제는 화면 나오는데, 아, 그 블루 스크린이라 이런 증상이 나타나네요.
네. 예, 왜 그런 거죠?
점검 한번 해봐야 됩니다. 정확하게 어떤 게 문제인지.
네.
고객 구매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?
작년 3월이요.
작년 3월이요?
예.
그러면 웬만한 부품들은 작년 3월 다 그 판매처, 아니, 판매처는 이제 안 해주고 제조사에서는 AS를 해줄 거라서 그렇게 큰 비용을 발생은 안 될 거예요.
예. 예.
나는 지금 의심되는 건 디스크가 먼저니까 먼저 먼지 좀 털고 점검 다시 하나하나씩 해볼게요.
예. 예.
지금 이제 가상 윈도우라고 해가지고 위에서 접근한 건데, 지금 요게 진입하면 정상적으로 다 진입이 된 거거든요.
예. 예.
그럼 일단 디스크를 제 테스트 디스크를 한번 교체를 해볼게요.
예. 그게 디스크
예, 요게 SSD 디스크입니다.
거기에 문제가 되죠.
지금 하나하나씩 확인 한번 해봐야 돼요. 지금 바로는 지금 확인이 힘들고, 제 거를 꼈는데 뭐 이상 없이 잘 돌아간다 그러면 얘가 이제 불량이라고 보시면 돼요.
네. 네. 음,
그래서 사운드 드라이브 같은 경우에도 얘 설치가 다 돼요. 예. 사운드도 그렇고 그다음에 인터넷, 그다음에 그래픽카드 드라이브가 모든 게 다 여기가 설치가 돼가지고 얘가 불량일 때 뭐 인터넷도 안 되는 경우도 있고요.
네. 네.
그다음에 사운드도 안 들리는 경우도 있어요. 잘 되네요.
네.
네, 그럼 이거 좀 몇 번 재부팅 좀 여러 번 좀 해볼게요.
네. 근데 이제 자료 같은 게 다 날라가요.
그렇죠.
그래요.
네네네. 최대한 그 문서랑 사진 같은 거 있잖아요.
예.
그거는 백업을 받을 수 있으면 백업을 받아볼 거예요.
예.
소리는 스피커로 따로 들으세요? 아니면 테레비 화면으로 들으시는 거예요?
테레비 화면. 예.
그러면 이렇게 하면 테레비 화면이 똑같거든요. 이상 잘 돼요. 예.
예. 예. 근데 고장의 원인이
지금 그러니까 자, 고객님 그 부품도 그렇고 그래픽카드도 그렇고 여기 가운데 이렇게 있어요.
예. 예. 예.
그러면 저도 이제 판매를 이제 완제품을 조립 PC를 판매를 하면 그냥 일반 그 인터넷 사신 사람들은 그런 건 안 해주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저 방열판 온도 조절을 해주는 건 이제 서비스로 달아드려요.
예. 예. 예.
그래서 AS 이걸 보내서 할 거면 고객님도 이걸 그냥 서비스를 달아드릴 거예요. 이게 원인이 클 거예요.
그래요.
초기 불량 같은 게 빨리 고장 나는 경우. 왜냐 온도 때문에 높아가지고 얘도 온도 높고 아래도 온도 높은데 심지어 얘도 온도도 높아요.
네. 네. 네.
그래가지고 얘가 식히는 거는 다 있는데 얘만 식히는 게 없어가지고 그래서 좀 내구성 빨리 좀 고장날 확률이 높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
자료 같은 거는
자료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백업을 할 수 있으면 최대한 해드리고 중간에 멈추거나 하면 계속 연락드릴게요.
예. 추가로 보겠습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이제 데이터 백업을 하고 이제 삼성에 AS 보내기 전에 마지막 한 번 더 점검을 해봤는데 데이터가 없으니까 이제 윈도우 재설치 해가지고 뭐 블루 스크린 같은 증상이랑 고객님 말씀하셨던 뭐 소리 안 나는 이런 거 다시 발생되는지 확인을 했는데 이상이 없습니다. 그래서 고객님 전화 드린 다음에 뭐 AS 대행은 안 보내도 될 것 같고 뭐 하루 정도만 더 테스트를 해보겠다고 말씀드렸고, 그 다음에 뭐 어제 하루 종일 테스트를 했는데 뭐 이상 없이 잘 작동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데이터는 지금 백업 중에 있고요. 말씀드렸던 요 방열판, 네, 요 SSD 방열판까지 장착한 상태로 데이터 백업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컴퓨터 켰을 때 부팅 되자마자 블루 스크린이 뜨고 부팅이 되면 소리가 안 나오는 컴퓨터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. 원인은 이제 단순 윈도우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케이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